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성도라는 말의 뜻은 거룩한 무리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르심을 따라서 거룩한 백성답게 정결하고 흠없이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것은 어떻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실제로 삶에서 거룩한 백성답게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수련회를 매번 갔습니다. 특히 중고등부 때 항상 여름, 겨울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 계속 갔습니다. 갈 때마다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에 집중하는 시간이 지금 생각해도 참 좋았습니다.
수련회를 가면 항상 있는 그 프로그램 시간이 있는데요. 바로 이 저녁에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강사분이 전하는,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을 다 듣고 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성찰해보고 또 내가 지었던 죄들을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주님을 떠난 죄, 그리고 시험기간에 예배를 뒤로하고 학원에 간 죄, 부모님을 무시하고 반항했던 죄, 여러 가지 죄악을 놓고 학생들이 전부 다 통성으로 또 눈물로 그렇게 기도하고 회개했습니다. 이제는 죄악된 삶을 끊겠노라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고 또 결단했습니다. 수련회를 가기 전에 저는 항상 속으로 반복했던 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필코 변해야지. 이번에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될 거야. 하지만 수련회를 다녀온 뒤에 그 다짐이 얼마 가지 않습니다. 짧으면 작심 3일이고 길면 일주일 아니면 2주일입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자신에게 심히 실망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아, 왜 나는 이거밖에 되지 않을까? 아, 내가 그렇게 결단하고 기도했는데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는데 아, 왜 내가 이렇게 살지를 못할까? 내가 정말 구원받은 백성인가? 이와 같은 일을 저와 함께 수련회를 다녀왔던 교육부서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보편적인 그 당시 친구들의 이야기였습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수련회가 문제인가? 아니면 실제로 은혜를 못 받았는데 받았다고 착각한 것인가? 그 시절에 저와 그리고 저와 같은 친구들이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내 안에 있는 타락한 본성에서 완전히 자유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거듭난 영혼이라고 해도 타락한 본성이 죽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살아서 꿈틀거리며 우리 안에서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아, 내가 연약하구나. 우리가 연약하구나. 한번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항상 승리하는 삶이 보장되는 건 결코 아니구나. 날마다 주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죄에서 승리하기는커녕 무감각해져서 죄를 지어도 아무런 이 마음의 가책이 없습니다. 죄를 대항할 의지도 가지기 힘듭니다.
죄의 세력이 얼마나 강한지 바울조차도 자신 안에 죄가 역사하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사도 바울도, 그 위대한 사도 바울도 죄를 발견했습니다. 어디서 발견했느냐? 자신 안에서 발견했습니다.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바울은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었지만 이와는 반대로 원하지 않는 악을 행했다고 합니다. 즉 선을 행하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악을 행하고 싶지 않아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 의지를 지배하는 죄의 세력을 강조하기 위해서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 말은 죄를 짓는 당사자에게 책임이 없다, 의지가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자신이 짓는 것이지요. 단지 바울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죄의 역사를 강조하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본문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아니라 이 죄인된 삶을 말한다고 합니다. 바울의 고백이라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그러한 모습을 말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내 안에 일어나는 타락한 본성을 누가 잘 민감하게 반응하느냐? 여러분, 불신자가 자신 안에 있는 죄를 잘 발견할까요? 실제로 감옥에 있는 믿지 않는 죄수들이, 죄를 실제로 많이 지은 죄수들이 자신이 죄인임을 잘 깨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신자들과 또 실제로 죄를 많이 범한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죄인인지 모릅니다. 당신 죄인이야. 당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혼이야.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들 완전 깡으로 칩니다. 내가 왜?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내가 그렇게 많이 죄를 지었다고? 내가 그렇게 심각한 죄인이라고? 무슨 엉터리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지옥에 갈 영혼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자기가 지옥에 가야 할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깨닫지 못합니다. 어둠 속에서는 자신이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 죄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이 남아있는 그 아주 작은 양심으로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부분적으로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자기가 얼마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비참한 죄인인지, 완전히 타락한 죄인인지 알지 못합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인이 자신 안에 있는 타락한 본성을 훨씬 잘 깨닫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이죠. 밝은 빛이 비추이기 때문입니다. 예배 가운데, 설교 가운데, 개인 경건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알게 하여 주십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게 될 때 자신의 죄인됨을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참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 앞에 내가 내 영혼 솔직하게 그대로 그 앞에 서게 될 때에 그 예수님에 비해서 내가 얼마나 비참하고 초라한 존재인지, 예수님은 저렇게 빛이 반짝반짝 빛나지만 나는 그 앞에서 얼마나 추하고 더럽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죄인인지 우리는 예수님 앞에 솔직하게 서게 될 때 깨닫게 됩니다. 태양빛 아래에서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듯이 예수님 앞에서 죄인된 모습이 감추임 없이 드러납니다. 더 나아가서 순종하려고 하는 그러한 착한 그리스도인일수록 자신 안에 있는 죄에 더욱 민감합니다. 바울처럼 선을 행하려고 할수록 거세게 저항하는 죄의 세력을 느낍니다. 내 안에서 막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죄의 세력 가운데 편안하게 있는 사람이 이를 느끼겠습니까? 자신 안에 전쟁이 일어나는 걸 느끼겠습니까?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자기의 의지가, 자기의 삶의 방향이 죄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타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전쟁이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사람들에게 당신 회개해야 된다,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 말하면 오히려 그런 것을 귀찮아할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그들에게는 짜증나는 일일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그리스도인일수록 죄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고 작은 죄를 짓더라도 아주 많이 아파하고 깊이 슬퍼할 줄 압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영혼일수록 그분 앞에 나올 때에 하염없이 눈물 흘리는 거죠. 주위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저 사람은 너무나도 착하고 선하고 잘 참고 온유하고 경건하고 그러한 사람인데, 오히려 그러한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눈물 흘리며 감사하며 고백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거듭난 사람이라고 해도 타락한 본성이 죽지 않고 내 안에서 죄를 짓게 만드는데 가만히 있어야 하는가? 사실은 죄를 완전히 정복할 수는 없습니다. 타락한 본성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 외에 그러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절에 바울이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기서 곤고하다는 말은 원래는 비참한, 불쌍한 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오호라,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나는 불쌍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바울도 자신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자신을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겠는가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5절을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 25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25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내가 사망의 몸에서 완전히 헤어나올 수 없지만, 내가 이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내 대신 이 문제를 해결했다. 내가 구원받는 것, 내가 의롭게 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내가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한 것이다. 예수님이 한 것을 내가 믿을 때에 내가 구원을 받는 것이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써 우리 육신의 죄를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내가 선행을 많이 쌓아서, 내가 경건 생활을 많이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통해서 값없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인된 내 모습을 발견할 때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아, 내가 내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내 안에 있는 영적 싸움이 계속 일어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25절 마지막에 보면 바울이 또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자고 말해놓고 또다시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결국 내 안에 일어나는 이 영적 전쟁은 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계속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싸움을 혼자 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하여서 항상 주님께 날마다 도움을 구하고 날마다 주님과의 교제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경건의 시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제가 목사 안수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1년 조금 넘었는데요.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저절로 주님이 쓰시는 그런 종이 되는 건 아닙니다. 목사여서 바쁘다는 핑계로 경건 생활을 등한시하고 주님과의 교제를 소홀히 한다면 어찌 주님이 쓰시는 사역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바쁘더라도 우리가 이 밖에 사회생활을 할 때, 밖에 나갈 때에 나를 단장하는 것을, 씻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하지 않을 수 없듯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내가 주님께 매달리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는 그 모든 시간들을 결코 놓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치게 될 때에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또 그 전선에서 이탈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주일이 제일 중요한 날이지만 주일 하루 교회에서 예배드렸다고 해서 나머지 6일 동안 승리하면서 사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 모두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밀접하게 동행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늘 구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의 영혼을 살필 때, 돌아볼 때, 성찰할 때에, 하루하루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죄의 세력을 몰아내실 것입니다. 그럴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죄의 세력을 몰아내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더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더욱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가까이 나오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내 영혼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